안녕하세요. <laughs> 오늘도 다육입니다. 어, 오늘도 어, 저희는 어, 일곱 시, 여덟 시인가? 여덟 시쯤에 제가 봤나? 어, 그때도 영하 십 도였어요. 어, 제가 이제 그리고선 음, 좀 이따 문을 열어줬거든요. 어, 열어줬는데 이 안에는 뭐 영하 십 도였을 때 뭐 이렇게 영하로 내려가진 않았는데 문을 열어놓으니까 아, 지금 영하 오 도 나오네요, 여기. 음. 조금씩 더 이렇게, 그러니까는 이제 해가 났고 해가 뜨고, 어, 그랬으니까 조금씩 올라가는데 어쨌든 이 안에가 <laughs> 여기가 영하 오 도네요. 뭐 요쪽 이제 있는 아이들은 조금 떨어져 있으니까 조금 덜하긴 하는데 여기 이제 창문 바닥에, 바닥에, 어, 창문에 있는, 어, 그런 쪽이라, 어, 영하로 나오네요. 뭐 우리 아이들이 밖에서 영하, 어, 이제 이, 삼 도까지도 다 훈련이 되고, 뭐 작년에는 제가 영하 칠 도였을 때 그 모포 한 장, 어, 이렇게 모포 덮고선, 어, 그렇게 이제 지낸 적도 있었어요. 음, 올해는 제가 뭐 이제 그 전에 여행을 가느냐고 들여서 그렇지, 그렇지 않으면 이제 아이들이, 어, 뭐 늦게까지도, 음, 밖에 있었을 것 같아요. 또 뭐 밤에만 잠깐, 새벽에만 잠깐 이렇게 기온이 내려가는 거고, 어, 그러니까는 또, 어, 내놨을 수도 있는데, 아, 늦게 들였을 수도 있는데, 어, 올해는 이제 뭐 여행도 가고 그러느냐고 빨리 들였는데, 어쨌든 간에, 어, 아이, 지금 이 안에는, 어, 지금 영하네요. 어, 오늘도 이제 기온이 떨어졌지만, 기온이 이제 이번 주는, 어, 많이 내려갈 것 같아요. 저희는 그 지금 이제 영하 구 도에 아침에 제가 찍, 이렇게 봤을 때 영하 구 도에 체감 온도가 영하 십 도였거든요. 그러니까 바람은 없었는데 어젯밤에는 바람이 아주, 어, 세게 불었어요. 강하게 불었어요. 뭐 날아갈 것만큼 그렇게, 어, 저희는, 어, 바람이 강하게 찬바람이 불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바람이 잔잔하네요. 어, 저희 이제 여기는 지-, 지금 저희 뒷 베란다잖아요. 뭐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저희 뒷 베란다는, 어, 이게 북쪽으로 난 북향이라서 해가 거의 없어요. 그런데다가 이제 저녁에 해질 무렵에 잠깐 드는 이렇게 이제 지나가면서 넘어가면서 하는 그런 해인데도, 어, 요즘은 이제 해가 일찍, 어, 어, 저물잖아요. 어, 그래서 거의 해가 없고, 지금 요렇게 이제 환한 빛은 밖에가, 어, 조금 이렇게 이제 밝으니까, 어, 환한 거고, 또 제가 여기는 전등을 켰죠. 베란다 전등을 켜고 지금 이제 제가 영상을 찍느냐고, 어, 전등을 켜고 그러, 이렇게 아이들을 보는데, 아이들이 여전히, 어, 떼글떼글해요. 어, 떼글떼글하고, 요 누다거든요. 누다. 어, 엄청, 어, 단단하고 떼글떼글하게 보여요.
요 아이는 제가 이제 요 아이하고 요 아이는 둘이는 이제 분갈이를 요번 이제 가을에, 어, 분갈이를 하, 해준 아이들이에요. 해준 아이들이고, 지금 요렇게 보면 요쪽은 더 빨간데 요쪽이 약간 이렇게 이제 초록빛이 약간 보이잖아요. 어, 요게 그 이제 그 옥상에 있을 때 그 화분이 요쪽이 뒷, 뒷면이었죠. 뒷면. 뒷면이라서 조금 요런, 요런 이제, 음, 색을 보이는 건데, 안에 들어와서 뭐 이렇게 크게 뭐 색을 빼거나, 아, 그러지는 않았어요. 오히려, 어, 색이 뭐 요런 아이들은 이제 사, 살짝, 어, 빠진 감도, 어, 살짝 있지만, 오히려, 어, 요 아이도, 요 아이도 동문인데, 요 아이도 지금 이제 안에 들어와서 이제 여기가 추우니까, 낮에도 여기는 추워요. 어, 해가 없기 때문에 그늘진 데에서 낮에도 추운데, 어, 요렇게 이제 이렇게 색이 드는 아이도 있고, 또 요, 요 아이는 지금 색이 지금 아까 그 보여준 그 아이들보다 요 아이도 누다인데, 어, 색이 조금 더 진하네요. 음, 진해요. 어, 보면 색이 든 아이들은 요 이제 립스틱 요 창 아이들이 옥상에도 그렇지만 요 이제 뒷 베란다에서도 추우니까 창 아이들이 이렇게 색이 좀 나네요. 국민이들은 크게 그렇게 막, 음, 색이 들었다, 아, 뭐 했다, 워낙 화려한 아이들이라서 그 색이 뭐 들었다 뭐 했다가 이렇게 크게 막 이렇게 구, 음, 육안으로 구분이 안 가는데, 이 창 아이들이, 어, 색이 좀 이렇게 들은 게 보이네요. 제가 옥상에 그 아이들 찍을 때도, 창 아이들 찍을 때도 그렇게 색이 좀 이렇게 많이, 어, 났다고, 진해졌다고, 어, 어, 그렇게 이제 얘기한 적이 있는데, 어, 이 아이들도 그러네요. 이 아이도 요게 새벽별이거든요. 새벽별인데 드릴 때는 이렇게까지는, 이렇게까지는 색이 안 나왔었어요. 뭐 그 가장자리로, 새벽별은 가장자리로 이렇게 이제 색이 이렇게 드는 게 요게 이 아이들의 특징인데, 이렇게 많이 안 들었었거든요. 어, 근데 이 아이도 색이 지금, 어, 많이, 많이 났네요. 많이 들었어요, 색이. 어, 요 아이도, 요 아이는 이름이 뭘까요? 어, <laughs> 에보니. 저는 에보니 아니면 마리아라 했잖아요. 요 아이는 에보니. 어, 이 아이도 색이, 어, 많이 진해졌네요. 어, 많이 진해졌어요. 어, 요 아이는, 어, 요 아이도 원종 에보니네요. 아이고, 아이고, 어딜 찍어. 어, 이 아이도 원종 에보니인데, 이 아이는 지금 요렇게 지금 이렇게 상처가 많잖아요. 요 안에, 어, 생장점에는 상처가 없어도 이렇게 겉으로, 어, 상처가 이렇게 많은데, 요 아이는 요게 화상을 입어서 그래요. 화상. 어, 그러니까 제가 그, 이 아이들은 걸이대에 계속 있다가 여름까지 겨, 걸이대에 있다가 제가 가을에 올렸었는데, 그 올려가지고 화상을 입은 게 아니라 여름에 이 아이들은 차광도 안 해줬어요. 그 걸이대에서 그냥, 어, 냅뒀거든요. 비도 오는 비도 뭐 그 거기에 그 저기 뭐야 그 차양막 막이 좀 있어서 위쪽으로, 음, 창문 위쪽으로 그 이제 빗물 그 이제 하는 차양막이 있어서 조금 이제 빗물은 뭐 큰 비 같은 건 좀 피했을 수도 있어도 제가 차광막도 안 해주고 올해는 그 비가림도 안 해주고 했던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어 그 이제 그 걸이대에 있을 때 이렇게 두 줄로 놓잖아요. 그래서 안쪽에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이제 화상을 좀 안 입고, 어, 요 아이들이 다 안쪽에 있던 아이들이거든요. 안쪽에, 안쪽 줄에, 어, 두 줄로 이렇게 나란히 놨을 때 요런 아이들은 이제 안쪽 줄에 있던 아이들은 이렇게 화상을 안 입고 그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있던 아이들이 이렇게 이제 요 아이도, 요 아이도 화상을 많이 입었죠. 근데 안에 지금 생장점에, 어, 다시 이제 잎장이 나오니까 요 아이도 뭐 내년이나, 아, 요거 이제 다 떨어지고 새로 되면 이제 내년이나 뭐 후년 정도면은 이제, 어, 그 안에 또 화상을 입히질 말아야겠죠. 올여름에. 음, 그래서 요 아이도 이렇게 화상을 입혀서 이렇게 지저분하고, 어, 이래요. 어, 그런데 화상을 입었어도 뭐 이, 이 아이가 워낙 좀 이렇게 강했던 아이라서 그런지 막 그 잎이 다 말라가지고 막 이렇게 하진 않네요. 심하게 입은 것 같진 않아요. 이제 조금 조금 입었는데 이 아이가 이제 잎장이 커지면서 그 이제 그 상처 흔적이 좀 크게 이제 이렇게 보이겠죠. 어, 그래서, 음, 이 아이들도 그런데, 어, 이 아이도 색이 엄청 많이 났네요. 이 아이는 이름이 뭘까요? 어, 일구삼공 슈퍼클론. 어, 일구삼공 슈퍼클론. 아, 여기 있는 아이들이 여기 지금 요거 둘 얼굴이 완전히 다르죠. 어, 똑같은 아이예요. 일구삼공 슈퍼클론. 어, 요 아이도. 음. 근데 요 아이들이 이제 실생으로 들여와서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크면서 달라지는 건데, 어, 이 아이가 색이 많이 났네요. 어, 짱짱하니, 어, 끝이, 끝이 이렇게 막 찔리게 생겼네요. 어, 이 아이들은 이렇게 끝이 이렇게 다 살아있는 거는, 제가 옥상에 있는 아이들은 이제 뭘 하면서 자꾸 건들고, 어, 그래서 이제 옥, 손톱이 망가지고 하는데, 이 아이는 걸이대에다 놔뒀다 했잖아요. 거기는 차광도 안 해주고 뭐 비가림도 안 해주고 했으니까 제가 건들 일이 없었어요. 손톱을. 어, 이 아이들을 얼굴을 건들 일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손톱 끝이 다 이렇게, 이렇게 살아서 짱짱하네요. 어, 지금, 어, 이 아이들도 뭐 이 아이도 거기에서 이제 건들질 않아서, 건들질 않아서 손톱은, 손톱은 이렇게 다들 이렇게 살아 있는데 조금 이렇게 이제 화상이 있고 그런 아이들이 있죠. 아, 제가 뭘 좀 보여드릴까요? 어제, 아니, 어제가 아니다. 며칠 전에 그 모란 장날이었어요. 제가 모란 장날 <laughs> 거기 가서 이 아이가 덴섬이거든요. 덴섬인데 제가 이 아이가 덴섬이 제가 어, 꽤 돼요. 꽤 되는데 이 아이를 왜 데리고 왔냐면 수영 때문에 데리고 왔어요. 이 아이 수영이. 제가 이 아이를 어, 집에 와서 좀 이렇게 만졌어요. 만지기는 했는데 어, 어떤 수영이었냐면 이렇게 제가 이렇게 들춰봤을 때 지금 요런 데를 다 잘라준 거거든요. 여기 잘라줬는데 이 아이가 여기, 여기하고 여기가 다리처럼 어, 사람처럼 보이잖아요. 여기 얼굴이고 팔 요렇게 올리고 팔 하나는 요렇게 내리고, 그래서 어, 그 사람처럼 어, 그렇게 하고 요 위에가 어, 머리, 머리 뭐 이렇게 한, 어, 그런 형상으로 요 아이를 어, 손을 볼 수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이 아이를 데리고 와서 이제 요 이제 낮은 분에다가 심어주고 심어주고 이쪽 뒤쪽으로 이제 엉덩이 쪽으로 엉덩이 쪽으로 이렇게 걸터 앉은 것처럼 엉덩이 쪽으로 돌을 좀 받치고 요렇게 <laughs> 수영을 잡아봤네요. 어, 요거를 조금 돌리면은, 어, 돌리면은 또 다른 모습이 또 있어요. 뒤쪽으로도 이 형상 말고, 어, 다른 또 형상, 그, 이렇게, 그러니까는 엉덩이를 쭉 빼고선 앞으로 구부린, 어, 그런 형상이 또 있거든요. 어, 요렇게 이제 분재가처럼 요렇게 이렇게 이제 아이들을 이렇게 손을 봐서 만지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보면은 이쪽으로 보면 요런 게 보이고, 요런 또 이제 모양이 보이고, 또 이제 요쪽 방향에서 보면 또 이런 모양이 보이고 해서 요런 아이들은 이렇게 자라는 거는 좀 더디지만, 더디지만 엄청 이렇게 그러니까 보는 재미가 있죠. 그래서 요 아이가 지금 어린아이예요. 지금 저희 분재 그 덴섬은 묵어서 지금 다 이렇게 보랏빛 같은 요런 보라색, 요런 보라색들이 나오잖아요. 근데 요 아이는 지금 이제 어려서 요렇게 초록인데, 요 아이가 내년 돼서 이제 여름 한번 지나고 그러면 이제 이 아이도 이제 요런 빛을 보이겠죠. 작년인가 일 년 반이 이게 됐나? 제가 여기다 싣고 이렇게 데리고 온 지가 요런 초록을 데리고 와서 어 그래서 이제 했는데 지금 요런 이제 빛깔을 보이잖아요. 묵어서. 네, 요 아이도 좀 그럴 거예요. 그리고 보면 잎장도 어리니까 잎장이 이렇게 길어요. 이렇게 길, 길어요. 길은데 요렇게 이제 짤막짤막해지겠죠. 그래서 이제 요 아이 하나를 데리고 왔느냐? <laughs> 그러지는 않겠죠. 거기 가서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음. 아, 또 어떤 아이를 보여드리면 요 아이. 요 아이가, 요 아이가, 아, 요거 초록이요. 요 아이가 드보라, 드보라래요. 저는 맨 처음에, 어, 이, 이 아이가 뭐 샹그릴라나 뭐 페리도트 그런 아이인가 그랬더니 드보라라고 하더라고요. 그 이제 샹그릴라랑 페리도트랑 이제 거의 이제 약간 비슷한 종인데, 어, 이 아이가 이제 많이 알려지질 않았잖아요. 저도 못 들어본 것 같아요. 근데 이 아이가 그 가격이 샹그릴라나 페리도트보다 비쌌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나올 때 비쌌다고 해서 샹그릴라나 페리도트가 이제 많이 이제 유통이 되고 하니까 이 아이가 이제 이 아이를 그 이제 그 재배하시는 데서 재배를 잘 안 하셨겠죠. 그래서 그렇게 흔하지 않은 그런 아이라고 하는데, 지금 봤을 때는 뭐 샹그릴라하고 페리도트 거기다가 뭐 라울? 라울이나 뭐 요런 아이들하고 약간 이렇게 이렇게 보면 요 얼굴도 보이고 요렇게 하면 요 얼굴도 보이고 그런데 이제 나중에 굳혀지고 하면 어, 어떤 얼굴이 될지 어, 궁금도 하고 해서 어, 제가 이렇게 어, 데리고 온 <laughs> 아이죠. <laughs> 드보라. 한번 검색해 보세요. 드보라라고 검색을 하니까 아 나오더라고요. 아이가, 이 아이가. 아 이제 여기 찍으니까 요거 보여드릴까요? 요 아이가 로치. 로치도 그 색이 어, 이 아이가 아이보리나 이렇게 약간 어, 주황빛 하는 아니면 아이보리 그런 어, 약간의 엷은 노란빛을 띠는 요런 아이였는데, 요 아이도 묵으니까 요렇게 핑크 이렇게 이렇게 딱 봤을 때 옅은 핑크가 많이 보이죠. 음, 핑크로 요 아이도 묵으니까 요렇게 보이네요. 작년 겨울에도 이 아이가 요 뒷베란다에 있었는데, 어, 그때 이제 만약에 영상을 보시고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이 아이가 그때 엄청 여리여리하고 그랬었거든요. 완전히 애기애기하고. 그랬더니 올해 이제 옥상에서, 옥상에 올려가지고, 음, 이렇게 이제, 어, 강한 볕도 보고 뭐 하니까 조금 강해졌는지 올해는 또 요런 볕, 빛을 보여주네요. 요런 색감을 보여주네요. 어, 여기 있는 아이들이 라울. 라울도, 어, 안에 그 들일 때보다 조금 더 분홍빛이 뭐 이렇게 여기는 해가 없고, 어, 그러니까 그렇게 막 크게, 크게 막 이렇게 막, 어, 쨍한, 쨍하게 진하게 막 이렇게 물이 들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 들일 때보다는, 어, 물은 조금씩 들었네요. 들었어요. 해가 없어도 이렇게 물이 들어요. 추우면. 요 안에 있는 아이는 빌 게이츠인데 요 아이는 뭐 들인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내년이나 이제 좀 이렇게 색을 보여주겠죠. 어, 어, 요 아이는, 어, 핑크 체리. 핑크 체리 요 아이가, 어, 체리색으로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인데, 제가 이제 올 여름에 이 아이가 고생을 많이 했죠. 지금 이 아이가 엄청 풍성하고, 어, 잎장도 막 이렇게 큰 잎장들이 엄청 많고 막 엄청 빵빵하고 풍성했던 아이들인데, 어, 올 여름에 이제 고생을 많이 하고 좀 잎장도 많이 떨어뜨리고 그래서 지금 이제 이렇게 이제 회복하고 제가 또 이렇게 썰렁하니까 또 다시 분갈이를 해줬죠. 그래서 자리 잡고 하느냐고, 어, 지금 이제 이렇게 막 크게 막 이렇게 막 건강해 보이고 하는 그런 얼굴은 안 보여도 내년에 아, 또 많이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겠죠.
어, 또 뭘 보여드릴까? 아, 요 아이가, 요 아이가 그, 요 아이도 라울이에요. 라울인데 제가 이제 라울, 어, 분갈이를 하면서 거기서 이제 끝에서 조금씩 떨어진 아이들 똥강똥강 잘라가지고, 잘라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다 이렇게 이제 묻어줬죠. 어, 라울 저 아이가 묵은 아이기 때문에 묵은 데서 잘라내서, 어, 이렇게 색깔은 이렇게 빛감은 있어요. 묵둥이라서 이 아이들이. 이 아이는 이제 라울 거기서 이제 잘라냈던 그런 아이. 이 아이는 온슬로우 변이금. 이 아이도 색이, 어, 제 영상을 이제 계속 보셨던 분들은 아셔요. 지금 색이 많이 진해졌어요. 진해지고, 어, 이 이제 주홍빛이나 이런 주황의 이 아이는, 어, 온슬로우 변이금이거든요. 온슬로우는 그냥 요런, 요런 뭐 주황이나 뭐 요런, 요런 거로 이렇게 물이 들잖아요. 근데 이 아이는 주황에 핑크에 뭐 연두에, 아, 여러 가지 색, 어, 여러 가지 색을 요렇게 이제 보여주고 있네요. 어, 이쁘네요. 아, 요 아이는 흑사금. 음, 흑사금도 요 추운 데서 잘 있네요. 아, 마지막으로 요 하나 아이 보여드릴까요? 어, 제가 요 아이가, 요 아이 소송록, 어, 소송록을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이렇게, 음, 데리고 와서 이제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소송록 요 아이가 엄청 그, 이, 가지라 그럴까요? 이 목대가 여려요. 여려서 조금만 건드리면 톡톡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떨어진 아이를, 어, 요게, 요게 그 양주잔, 소주잔, 요런 잔이에요. 구멍이 없는 그냥, 어, 그 잔에다가 제가 이렇게 꼽아주고선, 꼽아주고선 거기다가 이제 물을 줬거든요. 물을 줘서 이렇게 흙이 지금 이렇게, 어, 물기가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꼽아놨어요. 어, 이제 어찌 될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laughs> 이런 상황에서. 그리고 또 물도, 어, 빠지지도 않는 그런 물컵에다가 이렇게 심어놔서 어찌 될지는 모르겠는데, 그렇다고 뭐 이렇게 조그만 거를 화분을 큰 걸 주자니 그렇고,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이제 시험 삼아, 어, 구-, 구멍도 없는 요런 데다가 심어줬는데, 아, 어찌 될지 모르겠네요. 잘 되겠죠. 음. 다들 잘 있네요. 다들 잘 있어요. 음. 아, 아까 그 저기 뭐야 분재 수형 그 덴, 저기 뭐야 덴선 보여드리니까 당선도 보여드릴게요. 당선도, 어, 요렇게 보면은 요렇게 이제 목대가, 어, 요렇게 나오면서 제가 이쪽 안쪽으로도 목대가 있는데 거기다 제가 돌을 이렇게 받친 거거든요. 어, 돌을 받친 거고, 요쪽 것, 요쪽 아이도, 어, 제가 여기 중간에다가 이렇게 이제 돌을 이렇게 받쳐서, 근데 요런 아이들은 더디게는 자라요. 더디게 자라서 막 이렇게 자라는 게 보이지는 않는데, 음, 이제 이렇게 보는 맛이 있죠. 재미가 있죠. 이렇게 쳐다보면, 요렇게 보면, 그리고 크게 막 변화가 없으니까 약간 질리지 않는, 어, 변화가 확확 있고 하면은 아이들이 또 금방 또 망가지는 아이들도 있고 한데, 이 아이들은 그렇게, 어, 더디 자라니까 그렇게 막 크게, 어, 그 망가지질 않더라고요. <laughs> 오늘 <laughs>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